대박.
뭐라 그러는 거지?
그 앞에 가면 기합 한번 낸다.
야, 근데 아직은 조금 위험하다.
응. 박수! 박수! 잘했어요, 박수! 박수!
응, 재밌어요? 소리 한번 질러요.
어머.
아, 너 때문에 못 산다, 민유서. 아빠가 진짜로 못 산다, 못 산다. 아. 어? 아빠가 못 산다. 오야.
엄마, 엄마, <laughs> 박수! 박수! <laughs> 자, 가. 어휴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, 아이고, 힘들어.
힘들지. 몇 번 하면 힘 엄청 들 텐데.
응. 응, 자. 아이고, 아이고, 미안, 미안, 미안. 미안, 미안, 미안. 엄마 발에 걸렸다. 미안, 미안.
응, 가세요.
자, 자. <laughs> 너, 야, 너 왜 그래?
이게 어디 번지 점프 뛸 때, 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런 거 막 기합 넣는 것 같아.
아, 한번 또 하나 봐요.
힘든 거.
힘들겠다.
네, 힘들어.
어, 자, 박수.
엄청.
박수 치고. 박수. 민서 박수, 박수, 박수. 박수 많죠? 자, 알았어.
응, 아빠 여기 있어.
<laughs> 와, 너, 어.
박수.
박수. 박수.
올라가세요. 뭐라 그러는 걸까, 과연?
아, 기합 한 번 넣고, 아, 너 진짜 웃긴다, 민유서.
어? 뭐라 그러는 걸까, 과연?
웃겨. 아, 똑바로, 똑바로, 다리 똑바로 해야지. 우. 아, 아이고, 숨차. 민유서, 박수 한번 쳐주고 가. 박수. 오케이, 박수.
박수.
자, 미안, 미안.
발.
엄마 발 자꾸 걸리지 말고. 자. 자. <laughs>
아니, 지금 다리 힘 풀렸어, 이제.
힘 풀렸어, 지금.
힘 풀렸어.
지금 한 몇 번을 탄 거야? 몇십 번을 탄 거, 한 30번을 탄 거 같은 거 아니야? <laughs> 또 기합 넣을래? 박수! <laughs> 잘했어요. 자.
올라가세요. 이제 소리 안 질러요.
소리 안 나네, 이제. 응.
오.
오. 오. <laughs>